영상 시작하기 전에 네 가지 퀴즈를 보여드릴 겁니다. 이 네 가지를 보시고 떠오르는 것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문제 다 풀어보셨나요? 위 퀴즈에서 세 개 이상 일 번을 떠올렸다면 올바른 어휘 사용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알던 뜻과 실제 뜻이랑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글을 쓰거나 말할 때 그 뜻을 제대로 모른 채 감으로만 어휘를 선택하면 실수하거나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어휘 다섯 개와 올바른 뜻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판 오 분 전은 개들이 난리칠 것 같은 상황을 말합니다. 하지만 개는 죄가 없습니다. 개판 오 분 전의 개판은 원래 개판에서 유래했기 때문입니다. 한자어로 풀었으면 판으로 된 솥뚜껑을 열기 오 분 전이란 말이 되죠. 한국전쟁 당시 부산에서 피란민을 위해 무료로 음식을 제공하던 때 개판 오 분 전이라고 외치면 곧 솥뚜껑을 열어 배식을 시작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내 굶주린 피란민들이 무질서하게 모여들고 그런 상황을 일컬어 개판 오 분 전이라는 말이 파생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전 세계 많은 사람이 서양의 결혼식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바로 신혼여행을 가는 문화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신혼여행 문화가 국내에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한자로 밀월여행으로 표기했습니다. 밀월은 허니문을 직역한 단어이며 우리는 신혼의 달콤함을 깨가 쏟아진다고 하는데 서양에서는 꿀처럼 달콤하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를 직역하다 보니 밀월여행이라 표현했고 어느 순간부터는 밀월여행이 무슨 비밀스러운 여행 정도로 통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밀월여행은 알고 보면 좋은 말이었던 셈이죠. 기생을 우리말로는 더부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옛날 잔치에서 가무로 흥을 돋우던 기생을 손님의 기생에서 사는 여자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오늘날 우리 대부분의 인식 속의 기생은 그와 같은 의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생은 엄연히 기예를 가진 여성입니다. 사지, 즉 손과 다리를 나긋나긋 움직이며 춤과 노래를 부른다는 의미가 기와 기에 있습니다. 기예를 펼치는 자를 연기자 또는 연예인이라 합니다. 기생은 단순한 작부가 아니라 오랜 훈련을 통해 쌓아온 기예를 펼치는 연기자를 뜻합니다. 경상도를 왜 영남이라 부를까요? 고개나 제의 남쪽이란 뜻으로 여기서 제는 문경새재를 가리킵니다. 영남은 재가 많은 곳으로 보리 농사가 주요 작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 사람들이 경상도 하면 보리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보리 농사로는 가문이 번성하기 어려워 과거에 급제하도록 아이들을 글공부에 매진하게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을 문동이라고 하죠. 경상도 문둥이 하면 한센병 환자로 알기 쉽지만 사실은 학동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배달의 민족이라는 정체성은 우리 고유의 장구한 역사를 의미합니다. 그 뿌리는 신화에서 비롯됐습니다. 배달은 나무 이름 박달의 변음으로 하늘에서 환웅이 여러 신과 함께 신단수인 박달나무에 강림한 단군 신화를 나타냅니다. 단군의 단도 박달나무를 뜻합니다. 즉 배달의 민족은 박달나무를 신성시한 우리 민족의 역사가 담긴 성스러운 단어인 셈입니다. 최근 음식을 배달하는 플랫폼 회사의 마케팅으로 의미가 전혀 달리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단어를 소개해드렸는데 평소 알던 뜻과 많이 달랐을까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일상 속 어휘사전 지적인 어휘생활에서 서머리한 내용입니다. 더 많은 단어들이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